오늘은 지하철 5호선을 타고 서대문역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서대문역 4번 출구로 나오시거나 서울역사박물관 경희궁 앞 버스 정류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마을 하나가 통째로 박물관인 시간여행 놀이터 돈의문 박물관 마을입니다. 마을로 들어오는 입구는 여러 군데인데 이쪽으로 오시면 카페 서궁, 실제로 영업하는 곳인데요. 요 귀여운 녀석들이 저를 반겨주고 있네요. 일단 박물관 마을 전체 지도를 보고 난 후에 조금만 들어가시면 이렇게 광장이 펼쳐지는데요. 제일 먼저 마을 안내소에 먼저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오늘 이왕이면 스탬프 투어를 해볼 생각이거든요. 여기서 박물관 마을 지도랑 스탬프 투어 용지를 받아서 일단 첫 번째 도장을 쾅 찍습니다. 먼저 학교에 가보려고 해요. 학교 옆엔 항상 문방구가 있죠. 지금은 문구점이라고 해야 하나? 바로 옆에 학교로 들어가 봅니다. 저도 이 나무 책상에 앉아서 앞으로 투어할 동선을 한번 체크해봤습니다. 지금은 PC방이 있지만 예전엔 이렇게 컴퓨터 게임장이 있었습니다. 제가 간 날은 평일이라 사람이 그리 많진 않았어요. 지금 20, 30대의 어머니 아버님 세대쯤 그때 게임들입니다. 와, 제가 제일 좋아했던 버블버블이 있어서요. 제가 원래 되게 잘하는데요. 이게 한 손으로 찍으면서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좀 못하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저를 잡으러 왔습니다. 아, 여기가 제가 즐겨봤던 그 BTS의 그 달려라 방탄 에피소드 120, 121에 나오는 그 장소예요. 일단 엄마 몰래 다시 만화방으로 올라갔습니다. 이번엔 엄마한테 걸리지 말아야 할 텐데요. 학교 앞엔 또 분식점이 있죠? 여긴 실제로 운영하는 곳입니다. 1, 2층 분식점, 3층 음악다방, 4층은 음악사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때 영상이 날아가서요. 떡볶이 먹는 거랑 다방 모습 이런 거는 없는데요. 이 다방은 주말에 DJ님이 나오신다고 합니다. 매표소에 가격은 있지만 무료입니다. 저도 이 영화를 보던 세대는 아니지만 와, 너무 신기했어요.
내 맘대로 하더니만 내 꼴이야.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잘 되었다, 잘 되었어. 아이고, 이년아, 너 죽고 나 죽자, 이년아. 어? 말해라, 말해봐, 말해봐. 어?
극장에선 역시 팝콘이죠. 원두커피가 아닌 커피 믹스, 그리고 별사탕이 들어있는 뽀빠이. 주로 체험과 관련된 건 주말에 운영을 하는 것 같았는데요. 제가 오늘 꼭 이 의상을 입고 돌아다니려고 했는데요. 바로 이렇게 돌아다니려고 했어요. 이 아이들이 너무 예뻐서 제가 졸졸 따라가 봤는데요. 어린이집에서 단체로 이렇게 옷을 입혀서 나왔더라고요. 여기는 응답하라 덕선이네 집쯤? 그 정도 배경인데요. 그래도 이 잘 사는 집에만 있었던 이 자개장. 예전엔 남학생들이 학교에서 군사훈련 같은 걸 했죠. 그래서 교련복이라고 하죠. 그것도 걸려있네요. 그리고 책들은 거의 전집 형태로 이렇게 50권, 100권씩 있었습니다. 여긴 3대가 살았어서 3대 가옥이라고도 하지만 이 동네가 예전에 과외랑 하숙집이 굉장히 밀집된 지역이었대요. 여긴 처음 학원을 열었던 집이라고도 합니다. 그 꼬마들이 입었던 남자 교복인데요. 팔에는 아마 선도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국산 삼익 기타라고 되어 있네요. 기타 치는 오빠가 꼭 가지고 있었던 팝송 악보집입니다. 옛날엔 시계들이 왜 이렇게 컸을까요? 어마어마한 크기의 괴종 시계. 이건 기계식 타이핑하는 뭐지? 그리고 이곳이 곳곳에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들이 깨알같이 많아요. 여기도 한옥이라고 되어 있는데 휴게 공간입니다. 그냥 양말 벗고 들어가서 쉬시면 돼요. 그리고 이곳 그 동네 주민들하고 함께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마을 반상이라고 써있는 곳에도 그 주민들의 자취가 있고요. 예전 건물의 그 느낌도 그대로 살려놓은 것도 있고 여기도 또 쉬는 곳입니다. 근데 제가 비밀의 정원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보면 멋진 산책길이 나와요.
Come take my hand and we'll drift far away. We'll reach up and touch the sky. We'll float on the horizon.
실제로 운영하진 않지만 여관의 모습을 재현해놨어요.
Come take my
이것도 시민들이 많이 참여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시민들의 이름도 써있는 그런 방들이 계속 있었어요.
morning air
이발소보다 더 오래된 이름인 이용원이 있었어요.
want
이 사진관도 제가 제대로 촬영을 못했는데 이런 사진을 공짜로 찍을 수 있습니다. 이 돈의문 구락부는 클럽을 구락부라고 불렀나 봐요. 이건 상당히 옛날 모습인데요. 근대시대 그 신여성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볼까요? 옛날의 클럽 모습이에요. 이 마이크 잡고 노래를 한번 부르고 싶었지만 제가 그 의상이 좀 받쳐주질 않아서 참았습니다. 평일이었는데도 광장에서 버스킹을 하고 있었어요. 좀 한가하게 이곳저곳 좀 자세하게 보고 싶으시면 평일을 이용하면 좋고, 체험 프로그램이 아주 잘 돼 있던데요. 이런 것들은 주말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I want to
저는 무사히 스탬프 투어를 마치고 참 잘했어 도장도 받고 그리고 선물인 스티커도 받았습니다.
I want to know you and rest with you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Come touch my heart and warm my coldest fear.
또 봐요.
Let me be right here forevermore.